글맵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글맵시를 입력하기 위해 입력 탭에서 글맵시를 클릭합니다. 그럼 글맵시 만들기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글맵시 만들기 대화 상자에서 먼저 내용을 입력해야 합니다. 가치 창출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글맵시 모양을 클릭하여 육각형을 선택합니다. 글꼴은 굴림으로 선택합니다. 입력과 선택이 끝났으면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입력된 글맵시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바로 가기 메뉴가 나옵니다. 바로 가기 메뉴에서 개체 속성을 클릭합니다. 그럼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개체 속성 대화 상자가 나오면 기본 탭에서 크기를 지정합니다. 너비는 50mm, 높이는 35mm로 입력합니다. 이어서 크기 고정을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본문과 배치에서 글 앞으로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채우기 탭을 클릭합니다. 채우기 탭에서 색 항목 중 면 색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파랑을 선택합니다. 입력과 선택이 끝났으면 설정 단추를 클릭합니다. 속성이 지정되면 출력 형태를 참고하여 글맵시의 위치를 변경합니다. 마지막으로 ESC 키를 누릅니다.